안녕하세요, 사랑란풍입니다. 올 추석은 이제 연휴가 길어서 또 오늘 산에 한번 와 있는데, 특이한 병방이라고 해야 될까요? 바이러스 같기도 하고. 초점이 안 맞나? 이렇게 보시면 바이러스인지 무늬는 아닌 것 같죠. 잎이 전부 다 그러네요, 보면은. 아, 이 녀석도 보면은요, 꼭 사피반처럼, 이 사피 그물망은 없죠. 이 녀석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한 촉, 요거 두 촉 그러거든. 근데 이 녀석도 똑같아요, 무늬가. 그죠? 이게 무늬일까요? 바이러스일까요? 우리 약은 이제 경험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이걸 무늬로 혼동할 수가 있는데 완전히 바이러스입니다. 절대 집에 가져가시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여기 지금 이쪽에요, 이것도 지금 바이러스거든요. 근데 이쪽에 이렇게 산에도 있는 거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정상적인 아닙니다. 근데 이런 거 보시면은 얼른 보기에는 무늬로 혼동할 수가 있는데 아주 조심해야 할 그런 바이러스입니다. 얼른 보기에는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든 것 같이 보이시죠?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속기 쉬운 바이러스, 무늬같이 보이는 바이러스입니다. 항상 조심하세요. 서야 유령이야? 뭐야? 뭐야, 갔었네?
중투네. <laughs> 유령이 갔었네요. 중투입니다. 중투. 야, 뭐야, 나는 유령인 줄 알았는데 요것도 갔었네. 중투네요, 중투. <laughs> 노코도 제대로 들어가 있고 위에도 보시면 갓을 제대로 썼죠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손 잡고 있는 쪽이 왼쪽이 보면 약간 노코식으로 보이죠. 야, 이거 저는 맨 처음에 이것이 워낙 조그만하니까 요 우측에 보시면 색감이 유령으로 보여요, 보면은. 근데 확대해서 천천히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가시 보이죠. 요것도 중투예요. <laughs> 이것도 보십시오. 중투죠. 그 다음에 이제 좌측 위치도 보십시오. 가시 썼잖아요. 딱 예, 그냥 <laughs> 참 웃으나 죽겠네. 워낙 적어요. 저 손하고 비교해 보시면은. 근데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유령이 나왔던 것이라 뭐가 나올 거라니 하고 지금 왔는데, 왜 지금 천지가 지금 전부 생강근들이 다 깔렸어요. 생강근들이 엄청 나오는데 한번 더 찾아보는데 어미촉들은 다른 분이 다녀가신 것 같긴 하는데 이거 못 찾은 것 같아요. 워낙 조그맣고 얼른 봐도 서 아니면 유령으로 보기 때문에. 근데 천천히 보니까 가시 이렇게 들었어요. 이거 보시죠, 이제. 아, 대 초점이. 예. 그죠? 보십시오. 가 들었죠? 가시 들었잖아요. 유령이 갔었네. <laughs> 중투입니다. 중투. 아, 또 오랜만에 또 그래도 한번 이렇게 봅니다. <laughs> 워낙 너무 적어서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걔도 중투입니다. <laughs>